이 영상은 20대 분들이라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이미 30대 이상인 분들에게는 공감이 될 수 있는 주제가 아닐까 싶어요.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20대에는 최대한 많이 도전하고 많이 실패도 된다. 실패가 경험이다. 기죽지 말아라. 뭐가 없어도 괜찮은 게 20대다. 언뜻 이 말을 듣게 되면 그 시절만큼은 자신이 뭔가 특별한 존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무엇이든지 될 수 있는 가능성으로 똘똘 뭉친 보석인 것 같고 나중에 가면 결국엔 뭐라도 돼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근데 막상 30살이 되어서 딱히 이루어낸 게 없으면 주변에서 지난 10년간 대체 뭘 했냐고 물어봐요. 뭔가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그렇게 되면 갑자기 머리가 새하얘지면서 지나갔던 20대 시절을 되새김질하게 되죠. 근데 이미 지나갔어요. 지나갔다고요. 타임머신도 없어요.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고요. 심지어 타임머신이 있다고 해도 당연히 여러분들에게는 쓸 기회를 주지 않을 거예요. 본론으로 돌아가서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방심하지 말라 이거예요. 30살쯤 되어서 어떤 것이든지 간에 하나라도 이루어낸 게 있는 사람들은 20대 시절 방황하거나 띵가띵가 한량처럼 보내다가 갑자기 뿅 하고 잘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같이 웃고 떠들고 술자리에서는 재밌게 놀지만 그 무대 뒤에서는 다들 각자 자신의 살 길을 찾아서 치열하게 살고들 있어요. 그러니까 20대 자신의 주변에서 들려오는 듣기 좋은 달콤한 소리에 취해서 인생에서 주어진 가장 가치 있는 그 20대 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마세요. 20대 시절 웃고 떠들고 평생 함께 할 것만 같던 그 주변의 친구들과 주변 사람들이 어느 순간 주위에서 사라진 걸 깨닫게 될 거예요. 그들도 30대가 되면 각자 마주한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군분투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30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20대의 모습과 비교해서 별반 성장하지 않았거나 정체된 모습을 보이면 자연스레 앞으로 나아가던 친구들과 공통 관심사가 줄어들게 될 것이고 그들과 함께할 수 없다는 인식을 심어줄 거예요. 실패하지 말란 소리가 절대 아니에요. 실패해도 되니까 거기서 어떤 것이든지 깨닫고 그걸 다음 시도에 적용하면서 차곡차곡 인생의 경험치를 쌓아 나가라는 말이에요. 또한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서 이것저것 많이 시도해보고 자신의 적성에 맞는 꿈을 쫓는 사람들, 저는 정말 좋아해요. 근데 시도하는 것들마다 목적을 가지고 진심으로 부딪혀보는 게 아니라 설렁설렁 대충대충 제대로 하려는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쉽게 싫증내고 아, 이 길은 내 길이 아니야, 뭐 재밌기도 하면서 질리지도 않고 안정적이면서 돈도 아쉽지 않게 들어오는 적당한 일 어디 없나? 저는 이런 사람들을 보면 그냥 할 말이 없어요. 진심으로. 만약 그럴 일도 없겠지만 혹여나 그런 일을 찾았다고 해도 그 분야가 그들을 성공의 길로 인도하진 않을 거예요. 세상은 만만하지 않거든요. 당연히 그 분야에 진심인 사람들을 골라 성공의 트로피를 건네줄 것이고 해당되지 않는 사람들은 기회를 주지 않으려고 할 거예요. 즉, 20대에 주어진 짧지 않은 10년의 시간을 잘 이용해서 많은 것들을 경험해보되 시간이 흐르고 30살이 되었을 때 자신에게 떳떳할 수 있을 정도로 스스로의 길을 build up 해야 돼요. 20대에만 즐길 수 있는 것이 따로 있고 그 많은 것들을 다 하기엔 시간이 부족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아요, 여러분. 하지만 자신의 성취를 위해 부딪혀보고 실패하고 배우고 목표를 향해 달려가면서 느끼는 그 고향감도 20대가 누려야 할, 어쩌면 그때밖에 느낄 수 없는 것이란 걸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